안녕하세요. 오늘도 민소매, 민소매 패턴 한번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 저는 미싱사지 패턴사는 아니지만, 자, 요거 가볍게 한번, 이것도 제가 패턴을 해서 만든 건데요. 아주 잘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하고도 함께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민소매인데 여기를 미스맞게 말았어요. 미스맞게 말아서 깔끔하게 할 거고요. 무는 넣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주름, 여기 주름을 앞판, 뒷판은 안 넣고 앞판만 주름을 넣을게요. 이거는 어, 인위적으로 하셔도 돼요. 뒷판도 넣고 싶은 사람은 설명은 해드릴게요. 뒷판도 넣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 라빠 처리 안 하고 목은 밑가시, 밑가시 넣을 거고요. 음, 여기 이렇게 라운드 밑가시, 목을 좀 넓게 해갖고 라운드 밑가시로 넣어서 할 거예요. 기본 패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걸 보면 가슴둘레를 먼저, 제일 먼저 가슴둘레를 먼저 알아야 돼요. 중심에서 이렇게 되면 오십이, 이게 오십이니까 시접을 넣으면은 오십오 센티미터로 할게요. 앞판, 뒷판, 제가 밑그림을 살짝 그려놨어요. 앞판, 뒷판을 같이 넣을 거기 때문에 패턴 하는 건 거의 비슷해요. 여기가 이제 제가 하는 거는 이제 사각으로 박스를 하나 만들어요. 전체를 이 길이를 육십 센티미터를 잡아서, 이 자가 육십 센티미터거든요. 육십 센티미터를 이렇게 잡아서 중심선을 그려주세요. 중심선을, 자, 일단 중심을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정말 여기가 육십이니까 육십에서 육십 있잖아요. 삼십 센티미터 표시를 해주세요. 삼십 센티미터를 표시를 해주시고요. 여기도 길이를 자, 삼십 센티미터를 해주세요. 여기도 삼십, 삼십 양쪽으로 육십을 맞춰주시면 돼요. 요 자가 살짝 짧으죠? 육십을 해서 여기 중심선에도 삼십을 맞춰주세요. 그러니까 좌우 육십, 자, 사방 육십으로 십자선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세요. 그래서 여기 기점이 이쪽에서도 삼십, 위에서도 삼십 해갖고 사각에, 사각에 이 박스를 하나 딱, 여기가 기점이니까 박스를 하나 딱 만들어요. 앞판, 뒷판 같이 쓸 거예요. 이거는 디테일에 있는 자켓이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툭 걸쳐 입을 수 있는, 아, 브라우스, 민소매 브라우스, 민소매 브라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갖고 소매가 없는 걸 민소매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쪽도 삼십, 이쪽도 삼십, 이쪽은 뒷판으로 쓸 거고요. 이쪽은 앞판으로 쓸 거예요. 그래서 사각의 틀을 딱 만들었죠. 이제는 <laughs> 거의 끝났어요. 가다 어깨선. 자, 여기서 자 보세요. 여기서 구 센티미터, 여기서 구 센티미터, 이쪽도 이쪽에서 구 센티미터. 아, 요거 설명 한번 할까요? 이거는 제가 뒤로 이렇게 꺾었어요. 이 종이를 뒤로 이렇게, 이렇게 꺾은 이유는 두 개 다 골선을 쓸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사각을 딱 맞춘 거예요. 이쪽도 골선. 골선이 뭔지 제가 설명한 적 있죠? 피면은 한 장이 된다는 뜻이에요. 이건 앞판 반쪽, 뒷판 반쪽이잖아요. 근데 폈을 때는 하나의 통으로 된다는 뜻이에요. 골선이에요. 반쪽 반 동그라미잖아요. 이쪽을 피면 하나의 동그라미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갖고 여기 가다선, 가다선을 만들기 위해서 자, 자, 이거 뒷목구리 구 센티미터, 여기도 앞목구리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여기 목구리로 들어갈 거예요. 앞판과 뒷판은 같이 할 거고요. 그러면 전체를 볼 때 다시 한번 하면 이거는, 어, 어깨선, 가다선을 만들기 위한 의미예요. 여기 이십육 센티미터, 이쪽도 이십육 센티미터. 자, 이십육 센티미터 선에서 이렇게 내려주세요. 자, 이십육. 여기서부터 여기 이십육 센티미터에서 이렇게 내렸어요. 내려서 자, 가다. 가다를 얼마큼 내릴 거냐. 이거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 센티미터. 여기도 여기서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된 지점에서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죠. 여기서 육 센티미터 내려왔잖아요. 육 센티미터 내려온 선에서 이렇게 그어주세요. 우리 여기 선을 그어놨죠? 이십육 센티미터 부분에서 이십육 센티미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육 센티미터 부분에서 일자로 그린 다음에 일자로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여기서 어깨선, 어깨선, 자, 내려왔어요. 이만큼. 양쪽 똑같이 내렸어요. 육 센티미터 부분. 그래서 이쪽도 육 센티미터 만나는 부분까지 그려주세요. 여기가 어깨선이에요. 그러면은 어깨선이 몇 센티미터 나왔냐면 십구 센티미터 나왔네요. 십구 센티미터. 앞판 뒷판 십구 센티미터가 똑같아요. 어깨선 이을 때 맞잖아요. 그리고 뒷목구리부터 파볼까요? 뒷목구리 여기서 사 센티미터. 자, 여기서 사각을 구 센티미터 내려간 부분에서 사각을 이렇게 만드세요. 그리고 아몰자. 자, 아몰자로 이렇게 표시를 했을 때 삼 분, 여기는 거의 일자로 가면 돼요. 일자로 간 선에서 아몰자에서 이렇게 맞추시면은 이런 식으로. 자, 뒷부, 여기서부터 삼분의 일 선에서 여기는 거의 일 센티미터다 생각하고 이렇게 내려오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뒷목구리. 자, 앞목구리는 여기도 얼마큼 내릴 건가? 앞, 앞이 좀 많이 파주고 싶다. 그러면 한 팔 센티미터, 저는 칠 센티미터 잡아놓을게요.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부분에서 자, 이렇게 사각을 만드세요.
사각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기점을 표시를 하세요. 그리고 여기를 지나가게끔 앞목구리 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어디에 선에서 이렇게 만나게 돼요. 자, 만나는 부분에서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앞목구리가 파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여기는 미스맞기 마를 거기 때문에 와인잔 모양이 나오는 건 맞는데 어깨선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좁아진 거예요. 만약에 어깨선을 한 단계 이렇게 줄였다, 이렇게 그러면은 암홀선이 이렇게 좀 많이 파지겠죠. 이렇게 만나는 부분이다 생각하면 이렇게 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파는 부분은, 그리고 요 반대도 이렇게 그대로 놓고 이렇게 그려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밑에는 약간 둥글어야 자, 와인이 많이 <laughs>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여기 아, 암홀 파주는 거는 이렇게 그냥 둥그렇게 이렇게 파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됐죠. 그러면은 여기 위에 패턴이 이게 나온 거죠. 자, 여기 위에 패턴이 이 부분이 완성이 됐어요. 그럼 제가 여기 주름 한번 잡을 거라 했잖아요. 여기서 여기가, 자, 여기가 주름이에요. 주름 분량. 여기 주름 분량을 여기를 중심으로 봤을 때 절반선 있죠. 절반. 여기가 중심이에요. 여기가 주름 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다 주름을 넣을 거기 때문에 중심으로 봤을 때 중심에서 중심이 절반 오게 하면 돼요. 뒷판도 마찬가지예요. 뒷판도 여기가, 자, 이 부분이 중심이다. 그러면 이 중심선에 이렇게 여기가 들어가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주름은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주름 밑으로 내려오는 간격은, 자, 여기 삼십 센티미터 이 지점에서 얼마큼만 내려오면 좋을까요? 자, 볼까요? 육 센티미터 내려오면 좋을 것 같네요. 육 센티미터. 자, 육 센티미터 내려와서, 자, 육 센티미터. 여기도 여기서부터 여기서 육 센티미터 내려와서 주름을 육 센티미터를 잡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삼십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십오, 요 십오 간격에 육 센티미터, 여기도 십오 간격에 육 센티미터. 이게 삼십이기 때문에 절반은 십오, 육 센티미터, 일 인치 잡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해줘서 여기서 일 인치 넓이로 이렇게 표시를 해서 잡으시면 될 것 같죠. 자, 이러면 기본, 자, 주름 있는 기본 블라우스, 민소매 블라우스 패턴이 완성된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를 잘라서 한번 안 만들어 보면 섭섭하잖아요. 한번 잘라서 만들어 보는 걸로 할게요.